안녕하십니까, 마베르만의 마사장, 위대한 마쇼의 마사장 인사 올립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이요?
자, 오늘은 신제품, 오랜만에 신제품을 리뷰? 리뷰는 아니고 그냥 써볼 거예요.
사용기? 네.
리뷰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래서 라지올사의 레더 클리너라는 제품입니다. 200ml고요. 얘가 이제 약 알칼리성의 이제 가죽 전용 세정제라고 합니다. 실내 올인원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가죽에만 쓸 수 있는 레더 클리너예요. 레더 클리너. 그리고 이제 이게 어디서 온지 알지? 튀르키예라고, 튀르키예.
오.
터키, 과거의 전 터키, 현 튀르키예. 알았지?
구터키 현 튀르키예.
<laughs> 오늘 한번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이게 살짝 여기만 읽었는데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뭐 매트 피니시, 좀 매트하고 no greasy, 끈적이나 이런 게 없고 번들거림이 없고, 그리고 easy application and fast result, 빠른 결과물, 그리고 쉬운 작업이라고 써있어요.
네.
특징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또 특징이 그 말털 브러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라고 뒤에 명시가 돼 있더라고요.
어디 써있어? 아, 그러네?
네, 진짜 말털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해냈죠.
그래서 갖고 온 거야?
말털 브러쉬를.
진짜 말털이야?
거기서 말소리 안 들리신가요? 그 초원에 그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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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리시나요?
오, 안 들려.
<laughs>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써보겠습니다.
와, 너 요즘 오늘 준비가 되게 철저하다.
아, 네, 제가 딱 반반 나눠가지고,
어? 너 나지올에서 뒤에서 뽀찌 받았냐? 아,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폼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거품으로 아예 나갑니다.
그리고 전 상태를 보여드리면,
아니, 이거 해놨잖아.
아, 여기 핸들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유분기가, 아, 네, 네.
아, 나 지금 닦고 있는데, 닦고 있는 걸, 이 닦는 걸 찍어야지. 아, 나
네, 열심히 닦고 계시고요.
뭐라고?
사장님 열심히 닦고 계십니다.
너 요즘에 좀 막 나간다. 알아보는 사람 좀 생겼다고?
아, 매장에서 자꾸 알아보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인이요?
사인 좀 해드려.
알겠습니다.
야, 근데 좀 벌써 거무띠띠한 게 막 나온다?
아, 이거 진짜 말 그대로 빠른 작업성이긴 하네요.
말털이잖아. 이 정도면 됐지.
그래서 그런가? 네, 충분한 것 같아요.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시네요.
내가 이 조끼를 왜 입는데?
이야,
과연 얼마나 잔여물이 덜 남고 정말 매트해지고 이 차이점 before after가 어떤지. 근데 잠깐만, 그렇게 막 더럽진 않아 지금.
네.
이 타월 보면은, 아, 더럽긴 한데 막 그렇진 않아.
<clears throat>
미친듯이 <laughs> 매트하긴 하네.
한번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떼볼까요?
떼봐.
그러면 좀 차이점이 좀 더 생길 것 같은데.
확실히 기름기는 지워졌다.
그러네요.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차이점 조금은 있습니다.
이게 번들거려. 얘가 좀 더 확실히 번들거리긴 하고 기름기가 있어서 얘는 확실히 기름기가 없어졌어 지금. 그냥 매트해 진짜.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차이점이 좀 보여요. 위에는 조금 색감이 진해졌고 아래쪽은 조금 번들번들합니다.
그냥 깔끔하네.
네.
심플하네 진짜. 나 근데 사실 보이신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가 좀 어두워. 이게 선루프가 없어가지고 못 열어가지고 좀 어둡게 찍히는데, 그냥 기름기가 그냥 아주 그냥, 야, 이거 짜면은 참기름 나오는 거 아니야?
영상에서 <laughs>
아, 그냥 번들거림이 아주 그냥. 야, 여기다가 이제 할 건데 난 솔직히 이게 좀 기대가 돼. 과연 이 핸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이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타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냄새는 시트러스 향입니다. 그래서 좀 상큼한 냄새가 나요. 그리고 가격이 16,000원.
거품으로 나와서 사용량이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래 쓰겠다, 그치?
네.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간다.
네. 오,
잠깐만.
벌써 매트한데요?
와씨, 때 나오네.
와, 와,
쇠타올인데 조금 이제 이런 데 보시면은 거무튀튀 하죠? 네, 때가 많이 벗겨졌다는 얘기예요. 이거 떼도 돼? 오!
차이점.
카메라 다 피나? 차이점이 보이시세요?
네, 차이점 보이시나요?
여기 딱 그 마스킹 해놨던 데가 여기고, 여기가 이제 before. 맨들맨들하죠? 야, 씨, 괜찮네. 이게 가죽 세정제이긴 하나, 그렇다고 가죽에만 쓰면 또 재미가 없잖아. 그리고 또 다 써봐야지.
네.
글로브 박스.
근데 얘도 가죽인데요?
아, 일단 여기도 쓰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씨, 꼭 그 말을 토를 알지?
사장님은 저랑 사이 좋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저희 원래 이렇게 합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이 막 우리 티키타카 좋다고 막 하셨는데, 여기 마스킹을 안 해가지고 내가 이제 임의적으로
맞아요. 인위적으로 반만.
두둥탁. 색감이 돌아온다. 색감이 달라 확실히.
네, 지금 영상에서도 색감이 지금 다른 게 보여요.
이렇고, 다음에는 이제 가죽이 아닌 진짜 이거 플라스틱이지, 도어 트림. 마지막으로 도어 트림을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여기까지만 할게. 차마 내 차가 아니라서 더 이상은 못하겠다.
이 차 오늘 아수라네요. 반만 닦이네요.
<laughs> 자, 두둥탁. 아, 냄새가 근데 시트러스라서 확실히 조금 거부감이 덜하긴 하다. 상큼해.
야, 깨끗하긴 하네.
오.
뭐 얼룩이 좀 이제 보이긴 합니다.
네. 이야, 타월이 지금.
예, 타월이 좀 더러워지긴 했어요. 어떤 것 같아? 너 만져보고 판단을 해봐.
오. 끈적임은 일단 덜 합니다. 근데 핸들 보고 깜짝 놀라긴 했어요.
핸들이 완전 그거라. 아, 느낌 좋다. 진짜 매트해, 매끈해. 그러니까 기름기가 없어, 확실히.
오. 그리고 약간 가죽이 새 차 느낌으로 좀 변한 것 같아요. 네, 매트 해가지고 요즘 이게 또 트렌드잖아요.
매트하자, 그지? 그러니까 여기 써있잖아. Original matte finish. 거짓말이 아니라는 얘기야. 그래서 오랜만이지 우리 신제품 쓰는 거.
신제품이요.
아, 도깨비 그거 말고 없지.
도깨비 이고파워.
아, 신제품이었구나. <laughs> 아, 오랜만에. 정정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역시 신제품을 써봤습니다. 라지올사에서 새로 나온 레더 클리너 제품을 저희는 가죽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도어 트림까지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제 당연히 이제 오염물, 기존에 어느 정도 <laughs> 오염물이 이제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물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before after가 너무 명명백백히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그런 결과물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16,000원, 16,000원이고 200ml예요.
네.
그람수로는 250g, 미리로는 200ml.
네.
폼 타입으로 나가기 때문에 사용량이 아마 다소 적을 것 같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
네. 16,000원이면은 우리 기존에 했던 그 도깨비 제품보다 저렴합니다.
도깨비 얼만데?
17,000원이에요.
근데 용량이 다르잖아.
그렇죠.
용량은 500ml잖아.
하긴 칙칙이랑 폼이 퐁퐁 나오는 거랑 또 다르긴 하니까. 네, 그렇죠.
뭐 아무튼 그러니까 뭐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면 되고요. 그냥 저희 영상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세줄 요약. 오늘 또 신제품을 써봤다. before after가 확실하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거짓말 하지 않는다는 거는 이거 요거.
네, 여기 세 가지.
Original matte finish, 그리고 no greasy. <laughs>